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조선왕조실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당쟁의 이제 마지막 이야기, 예송논쟁, 백성의 삶과 무관한 그들만의 정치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종대인 1670년과 71년도에 그 경신대기근이라고 해가지고 이 조선에 엄청난 기근이 몰아닥쳤습니다. 경신이라고 하는 거는 1670년이 경술년이고 71년이 이제 그 신해년이어서 그 천간의 두 글자, 그 경신, 이걸 합쳐서 이제 경신대기근이라고 부르는데, 이 기근은, 이 그 기상이변은 이 조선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당시 전 세계적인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시가 이제 보면 이 세계사적으로 이 소빙하기였대요. 중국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귤 있죠? 이런 농장이 막 다 얼어붙기도 하고 뭐 이랬는데, 이 조선에서도 엄청난 이제 이런 기아의 사태를 맞게 된 거예요. 당시 조선 인구가 대략 한 1200만에서 1400만이었다라고 해요. 근데 이 기근으로 죽은 사람이 거의 한 100만 명 넘게 이렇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그 임진왜란부터 쭉 경험했던 노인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분들이 전쟁, 그러니까 임진왜란이나 병자호란 때도 지금보다 나았다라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백성들의 삶이 힘들었던 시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당시 조선의 조정에서는 예송 논쟁이라고 하는 게 벌어진 거예요. 장장 15년의 시차를 두고. 한 번은 이제 1659년 기해년에 일어난 거고, 그로부터 15년 뒤인 1674년 이제 갑인년 해서 이제 기해예송, 갑인예송 두 번의 이제 이런 그 논쟁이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하는데, 둘 다 이게 그 현종 때 이렇게 그 전개된 논쟁입니다. 그리고 뭘 갖고 하느냐, 다 효종의 죽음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해년에 효종이 죽고 나서 효종의 의붓어머니인 자의대비라고 하는 이제 인조의 후궁이 살아 계셨나 봐요. 이분이 상복을 얼마 동안 입어야 되느냐 라고 하는 그 예법을 갖고 논쟁이 벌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갑인예송이라고 하는 거는 효종의 부인, 현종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상복을 또 얼마나 입어야 되느냐, 이거 갖고 이제 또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누구하고? 서인과 남인 사이에 이 논쟁이 심각하게 붙은 겁니다. 아주 목숨 걸고 붙은 거예요. 바로 이 경신대기근. 어쨌든 뭐 그때 계속 힘들었을 테니까. 그러니까 이 그 예송 논쟁이라고 하는 게 사실 이면에는 당시 붕당이었던 서인과 남인의 어떤 정치 이념 투쟁이었던 거죠. 효종이라고 하는 왕은 어떤 왕입니까? 원래 왕이 돼야 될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원래 이제 소현세자가 됐어야 되는데 소현세자가 이제 어떻게 이제 죽게 되고, 그러면 당연히 왕위는 소현세자의 아들한테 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걸 갖다 인조가 이제 맹개치고 그냥 동생 그 봉림대군한테 주게 되면서 문제가 되는 건데, 이때 서인들의 주장은 뭐냐면 효종은 적장자가 아니니까 상복을 1년만 입어야 된다 라고 얘기한 거고요. 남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적장자가 아닌 정통성이 없는 효종의 아들 현종까지 너희들이 정당성을 부정하는 거 아니냐? 당연히 적장자다 효종은. 그래서 3년을 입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그런데 누가 이겼냐? 그때는 서인이 이겼어요. 15년 뒤에 갑인년에 다시 그 논쟁이 또 한번 벌어졌단 말이에요. 이때는 남인이 이겼습니다. 효종비는 적통의 왕비이기 때문에 1년 입어야 된다. 아니다. 서인은 그때 똑같이 주장해요. 적장자가 아니기 때문에 9개월 입어야 된다. 해서 그때도 1년이 이게 된 겁니다. 그때의 주장은 남인이 하게 된 거예요. 자, 그 논쟁 과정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이 바로 이 인물들입니다. 첫째, 왕, 현종이죠. 자, 이분이 기해년도에는 서인의 손을 들어줬어요. 그 다음 이제 그 갑인년도에는 이 남인의 손을 들었어요. 여기서 환국이 한번 일어납니다. 사실 현종으로서는 기해년도에도 아버지를 갖다 정통으로 아니라고 하니까 당연히 남인의 손을 들어줘야 되는데 못 들어줬어요. 그때는 기껏해야 10대였으니까. 근데 15년이 지났잖아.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거의 이제 30대가 됐잖아. 그러니까 이제 나도 내 목소리 내겠다. 너희 서인 이 자식들 무엄하게 해가지고 송시열 귀양 보내고 하면서 남인 손 들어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현종이라는 사람이 어떤 인물인가 한번 봐야 돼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당시 송시열이 이제 그 이 서인의 이제 용수니까 또 이념적인 어떤 리더니까 그런 주장을 한 건데, 여기에 완강하게 반대했던 사람이 누구냐? 아니, 서인 너희들이 효종을 갖다가 그렇게 무시하는 거는 지금 이게 금상인 현종을 갖다가 부정하는 거 아니냐? 이건 뭐예요? 이건 이 대목이면 이제 막 가자는 거지. 너 이제 죽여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역모 아니에요, 이런 게. 그 주장을 앞장섰던 인물이 누구냐? 바로 유명한 윤선도라고 하는 분이에요. 어보사시사라고 하는 이 유배문학. 그래서 교과서에 많이 나오는. 그래서 저는 옛날 윤선도라고 하는 사람이 그냥 굉장히 나는 이렇게 좀 공부만 하는 그런 좀 샘님 같은 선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사주를 딱 보고 나서, 아, 저렇게 윤선도가 과격한 얘기를 한 이유가 있구나라는 걸, 그건 뭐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먼저 현종을 좀 보죠. 그 1641년 2월 4일 이렇게 음력으로 태어나서 신사년 신묘월 기유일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전체적인 사주가 음의 기운이 강하죠. 예. 앞에 있는 사와 하나를 빼놓고 전부 다 음의 글자들입니다. 그런데 일주가 뭡니까? 기토죠. 예, 기토는 이 어떤 모성을 상징하는 굉장히 부드러운 이런 이제 기운이라고 얘기했는데, 어디에 앉아 있어요? 유금이라고 해서 굉장히 날카로운 칼에 앉아 있고, 지금 위에 있는 연과 월에 있는 신이라고 하는 두 개의 글자, 아주 뾰족한 칼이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상당히 좀 부드럽고 온화하고 모든 것을 다 수용하는 듯이 보여도 사실은 굉장히 날카로운 이런 칼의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현종의 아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숙종이에요. 현종의 이제 업그레이드 판이 나옵니다. 그게 어디서 왔는가 봤더니 그게 아버지 현종에서 온 거예요. 이 숙종의 그런 날카로운 기운이. 자, 그런데 또 지지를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있어요? 월이 묘고 일지가 유금이니까 묘유의 충이 만들어지고 있죠. 굉장히 날카롭게 서로 싸우는 이런 모양이 되어 있잖아요. 현종이 그러니까 만날 때마다 싸우니까 이제 지겨워하니까 이거 이렇게 해. 더 이상 얘기하면 이제 귀양 보낼 거야. 해서 이제 송시열도 귀양 보내고 이랬는데, 그렇게 딱 이 논쟁을 마치고 나서 두 달 뒤에 돌아가셨어요. 왜 갑자기 그 30대 젊은 임금이 왜 죽었겠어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아서 죽은 거죠. 무슨 지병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사주를 보면 기토니까 겉으로는 다 받아주고 실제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 기질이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 안에서도 아주 뾰족뾰족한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왕은 왕이지만 함부로 하지 못하는, 게다가 또 이게 또 자기 아버지 문제, 어머니 문제를 갖고 얘기하는 건데, 이 사람이 얼마나 자기 속을 많이 날카롭게 찔렀겠어요. 보통 사주에 유금 신금이라고 하는 이런 기운이 많은 사람은 마치 남한테만 공격한다고 생각하죠. 자기를 또 날카롭게 또 베는 이런 기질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게 고스란히 다 뭐 이렇게 드러나는 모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좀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이 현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 조선의 27 왕 중에서 특이한 이력을 몇 개 갖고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조선 땅에서 태어나지 않은 사람으로서 왕이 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청나라에서 태어났거든요. 저기 아버지 봉림대군도 청나라 볼모 갔을 때 청에서 태어난 거예요. 또 하나 이 현종의 굉장히 그 독특한 이력이 있습니다. 뭐냐면 후궁을 한 명도 두지 않은 거꾸로의 일부종사를 한 그 임금이라는 거예요. 사주에 보면 이 묘와 유라고 하는 글자는 상당히 이건 도화의 글자이고, 이런 묘와 유의 도화의 글자를 월지와 일지에 깔고 있다는 건 성적인 스캔들, 소재가 있는 사주임에도 불구하고 없었던 거예요. 그게 참 좀 신기했어요. 근데 아마 그게 또 현종한테는 스트레스였는지 몰라도 다음 편에서 이제 살펴보게 될 숙종의 부모, 숙종은 왜 그런 길을 타고났는가에 제가 이 현종과 현종의 부인, 숙종의 어머니 명성황후의 또 사주가 <laughs> 정말 장난이 또 아니에요. 상당히 이게 부인한테 좀 이렇게 애착하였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이런 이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참 안타깝다. 깔끔하고. 근데 그러기에는 기토가 이제 그 생지에 앉아있는, 이게 이제 기토가 이 유금에서 그 이 장생이라고 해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이건 되지만, 나머지 전체적인 글자가 뭡니까? 이 사화 하나를 빼놓고 전체적인 내 힘을 빼는 모양이잖아요. 큰아버지, 그러니까 소현세자가 일주가 기토인데, 소현세자는 전부 다 그 수의 기운이니까 내가 힘을 너무 많이 써서 내 힘이 약하듯이 상당히 일간이 좀 신약한 그런 이 일강이다라고 하는 것도 현종의 일은 죽음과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하는 거고요. 자, 이제 윤선도라고 하는 인물을 한번 보죠. 참 이 윤선도하고 송시열의 인연도 참 이게 참 질긴 인연입니다. 이 윤선도도 학생운동했던 사람이거든요. 이 성균관에서 막 그냥 엄청나게 당시에 막 과격하게 했고 이런 사람이어가지고, 윤선도가 있잖아요. 83세인가에 돌아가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 시대에 오래 살았어요. 그런데 이분이 공직에 있었던 시간이 9년인가 그렇고 40여 년 이상을 맨날 유배 아니면 이제 그냥 혼자 떠돌아다닌 거야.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 저기 해남 보길도에서 생을 마감하게 됐는데, 윤선도 대단한 분이에요. 이 송시열이 이 효종하고 현종의 그 사부였다고 얘기했잖아요. 윤선도도 당시 세자시강원의 강사였어요. 그러니까 왕의 스승이었던 거예요. 또 나이도 많단 말이에요, 송시열보다. 그런데 송시열한테 개기니까 완전히 밀려나버린 거예요. 당시 이제 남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예송논쟁은 이제 서인과 남인의 싸움이었던 거고, 1차에서는 서인이 이겼다고 했잖아요. 그걸로 이제 윤선도는 귀양을 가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이 송시열이라고 하는 사람도 말년에 귀양을 가서 결국 사형을 받고 죽어요. 현종이 귀양을 보내놓고 마지막 결정타를 날린 건 나중에 기사환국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장희빈 나오고 할 때 이때 절대 장희빈을 왕비로 책봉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 상소 올렸다가 그 어린 숙종이 한 칼에 날려버려요. 그런데 송시열이 어디에서 죽었냐? 바로 윤선도가 생을 마감한 또 해남 보길도에서 죽은 거예요. 원래는 제주도로 귀양을 가야 되는데 풍랑을 만나서 못 간 거예요. 그래서 해남에 머물다가 보길도에서 죽은 거예요. 자기가 밀어낸 윤선도가 마지막 생을 한 데서 송시열은 85세의 나이에 죽게 돼요. 참 인연도 그런 인연이 어디 있습니까? 그때의 그 싸움이란 게 과연 그렇게 서로 목숨을 내고 이렇게 싸움인가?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때 이제 당쟁이 심해졌던 이유는 전쟁이 끝나면서 사회가 좀 이렇게 안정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외형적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관료에 대한 수요도 많아지지만 실제로 이제 공부하는 애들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이 평화로운 시기가 되고 이러면 과거를 많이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뭐냐면 예비 관료들이 많이 나오는데 자리라고 하는 거는 한정돼 있어요. 일자리는 제한돼 사람들이 막 나오니까 이때부터의 싸움이 과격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는 저걸 죽이지 않으면 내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격화가 되니까 싸움이 격렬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시기에 백성들은 어땠다고 했습니까? 경신대기근이라든지 또 아무리 대동법이 시행됐다 하더라도 이 지주들의 이런 토지 겸비 이건 계속 강화됐다 한편에서. 그런데 이들은 뭘 했냐? 상복을 몇 년 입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명분, 공리, 공담 이런 논쟁을 했던 거예요. 그걸 정치라고. 저는 이 붕당이나 당쟁이라고 하는 것은 필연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회라고 하는 것이 이 위계를 가질 수밖에 없고, 소위 정치를 담당하는 이 부분이 있는 거고, 이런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오늘날의 어떤 대의제 민주주의라고 하는 데서도 모든 국민이 직접 민주주의를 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어쨌든 대리해서 하는 사람들이 뭘 보고 정치를 하는 겁니까? 바로 백성들, 민중들, 그러니까 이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들의 요구를 제도 정치권 안에서 드러내고 하는 거잖아요. 원래 정치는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예송논쟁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뭘 해야 되냐? 옷을 몇 년 어떻게 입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시에 그런 어떤 백성들이 굶어 죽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방법들, 그런 거 갖고 목숨 걸고 싸우는 게 아니라 나의 논리가 맞니? 너의 논리가 맞니? 하는 식의 이런 논쟁을 했던 그들만의 정치, 그게 오늘날에도 재현되고 있는 게 아니냐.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정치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그 윤선도라고 하는 이제 분의 이 사주를 한번 이제 보면은 역시 만만한 사주가 아닙니다. 자, 일주가 경진, 괴강살. 경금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했습니까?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 그리고 이제 우리가 물상에 비하면 큰 칼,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굉장히 거친 기질이죠. 게다가 일주 자체가 경진이랑 괴강살, 대장의 기운을 갖고 있으니까 그렇게 쉽게 양보하고 타협하겠습니까? 그게 바로 뭐 학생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출사를 했으면 보통의 경우는 이제 뭐 이렇게 관직이 좀 높이 올라가고 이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죠. 그리고 이제 옆에 정미라고 하는 거, 백호의 기운을 갖고 있는 이제 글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바로 옆에 정관이 있으니까 그런다 하더라도 이 경금을 어쨌든 다듬어주는 불이 있는 거죠. 이제 재미난 거는 이제 이 송시열하고의 관계입니다. 이거 보세요. 그럼 둘의 이제 인연은 어떻게 설명을 할 건가? 자, 송시열은 뭡니까? 일간이 신금이죠. 자, 윤선도는 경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둘의 관계는 뭐가 돼요? 비겁이라고 해서 비견과 겁재가 있는데 서로 같은 금의 오행이긴 하지만 음양이 다르니까 겁재가 되는 거죠. 뭐 겁재가 이제 우리가 어떤 심리학적 기준으로 얘기하면 강한 승부욕과 경쟁심이라고 얘기하지만 이런 관계에서는 동료이면서 경쟁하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띠라고 하는 거는 해와 미니까 사실은 같은 해묘미 목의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띠에서는 사실은 동급이 되는 거예요. 같은 동급이니까 또 경쟁하는 거예요. 항상 이 사주명리학에서는 하나니까 하나가 해석이 아니라 그러니까 거기서 생기는 협력도 있지만 협력이 곧 경쟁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결정적으로 나부목에서는 어떻게 돼요? 옥상토라고 해서 옥상에 있는 흙이 천하로서 하늘에 있는 물을 갖다가 덮는 모양인데, 자, 이게 덮을 수가 있습니까? 모양은 토극수지만 땅이 올라와서 물을 덮을 수는 없잖아요. 조그만 흙을 갖고 한강을 메울 수 있습니까?
그게 이제 이 뭐 송시열과 이제 윤선도의 이런 이제 관계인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는 명리보다는 이들의 예송 논쟁이라고 하는 것이 당시의 백성들의 삶과는 무관한 어떤 그들만의 공리공담, 그들만의 정치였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 걸로 허무하게 이 국력을 낭비하고 이랬던 게 바로 당시의 조선이었다라고 하는 건데, 이 당쟁의 시기를 통해서 이걸 이제 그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에서도 바른 정치가 무엇인가 이런 거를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 당쟁 시대를 모두 마무리하고 다음번에는 숙종의 황국 정치이라는 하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